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재차 하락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된 상태로 있고 구름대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주가 캔들과 하늘색 후행 span을 보면 주가가 반등하고 반락하고 반등하고 반락하면서 저점은 낮아졌고 고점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락 추세에 들어간 거 아닌가 뭐 그런 약간 의심은 들어요. 지금까지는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그런 어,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하락 채널에 들어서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직은 저점 테스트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저점 테스트 이천삼백육십이 저점인데 저점 테스트는 나오지 않았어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빗금친 구름대 지금 사실 하락하다가 한 단계 내려와서 재차 지금 하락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 역배열된 상태로 하락 상태에 있고 지금 주가 캔들이 지금 약간 횡보 구간에서 잠깐 풍덩했다가 음, 잠깐 떨어졌다가 재차 반등했는데 재차 다시 한번 저점으로 내려가는 모습인데 아직은 뭐 전환선 기준선은 지키고 있습니다만 알에스아이도 지금 데드 크로스 나 있고 어, 코스피도 저점 부근에 있거든요. 코스닥이 이번에는 코스피를 따라갈 것 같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지금까지 어, 완전한 상승세였죠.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까지 모두 정배열되어 있고 강력한 상승세에 있었는데 갑자기 지금 조정이 들어왔어요. 조정이 들어와서 기준선을 살짝 깼고 어, 반등이 안 나왔습니다. 하루 만에 반등은 안 나왔죠. 안 나오면서 지금 기준선 지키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기준선을 깨게 될지. 어쨌든 지금 일단 기준선을 터치한 순간 어, 구름대 상단이나 하단까지는 조정은 예약해 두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코스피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궁금하고 지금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 있다가 지금 살짝 내려오긴 했어요. 지금 오십 근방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나스닥이 조정이 좀 길게 나올 수도 있, 있는데 그 와중에 코스피는 와장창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국고채 십 년물이 짧게 랠리를 했는데 갑자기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어, 떨어지고 있고 이거는 뭐 장기금리가 오르는 현상인데 뭐 이런 현상인지 아니면 외국인이 지금 어, 원, 원달러 환율이 높잖아요. 그런 와중에서 지금 원화 표시 자산을 대거 팔고 있는 건지 지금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 들어갔는데 제, 지금 급격하게 지금 과열, 과매도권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환 리스크가 부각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어, 많은 생각이 듭니다. 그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나스닥하고 지금 미국 국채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그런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어, 어, 조금 글로벌 자산시장에 뭐 조정이 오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이게 문제인데 지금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스팬까지 모조리 지금 역배열돼, 정배열되어 있죠. 정배열되어 있고 지금 어제 갭 상승한 다음에 갭을 안 메꾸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 있고 요게 문제입니다. 이 환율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는 한, 어, 외국인의 셀코리아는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손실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지금 환차손이. 유가는 안정이에요. 오로지 더 안정적인 건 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유가는 삼각수렴 했는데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돌파했지만 뭐 바로 안정세라서 유가는 좀 안정세다. 다행이죠. 이거라도 안정세라서. 코스피 종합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표 보면 엘알에스는 이제 확연히 꺾여버렸네요. 확연히 꺾여버렸고, 어, 사실 중심선까지 반등했는데 중심선 근처에서 밀려버리는 반등 실패형이네요. 알스퀘어드가 어, 지금 거의 영 근처에 떨어졌다가 이게 쭉 올라가면서 반등이 계속됐어야 되는데, 어, 알스퀘어드가 반등을 못하면서 밑으로 기면서 지금 반등 실패로 후폭풍이 저점, 전저점 테스트까지 나올 것 같아요. 저점 테스트까지 나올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오십, 오십을 못 넘기고 계속 지금 거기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oscillator 양은 지금 벌써 거의 없어졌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음이 될 것 같아요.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이 지금 단기, 중기, 장기, 어, 중에서 단기하고 중기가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장기도 지금 꺾였고 그러면 급격하게 지금 반등 실패로 지금 하락으로 들어섰습니다. 들어섰고 지금 이 하락의 주요인은 뭐냐? 그 외국인 매도입니다. 지금 외국인이 우리 코스피가 이천팔백구십육, 칠월 달에 고점 친 뒤로 내리판 다음에 살짝 한번 조금 사줬어요. 어, 반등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팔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무튼 칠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계속 팔고 있는 거예요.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개월 동안 팔고 있는데 이게 뭐 언제 끝날지는 몰라요. 일 년이 될지 일 년 반이 될지. 그러니까 조정의 최장기간이 한 일 년 반 정도 되는데 지금 이제 막 육 개월 됐거든요. 모릅니다. 지금. 그리고 어제 또 한번 간혹 한 번씩 이렇게 사가지고 헷갈리게 하는데 그제 오늘도 엄청나게 팔아치웠습니다. 엄청나게 팔아치웠고, 그리고 기관이 오늘 별로 사지 않고 조금 판 걸로 봐서 외국인이 선물도 매도했겠네요. 선물을 매도하니까 프로그램 매도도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지금 까만색이 오월선인데 이게 지금, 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아래 캔들이 음봉으로 됐어요. 지금 그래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여섯 달 동안 음봉이 떨어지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지금 이게 오월, 오월선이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이십월선을. 그래서 지난번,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과는 달라요. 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어, 급격하게 하락을 했는데 오월선이 이십월선을 데드 크로스 만들기 전에 반등을 해서 반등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완전히 바-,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상황이 언제랑 비슷하냐? 팬데믹 고점 때리고 내려갈 때, 요때랑 비슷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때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또 고점 때리고 내려갈 때, 그리고 나서 조정이 뭐 이천십팔 년도에는 뭐 일 년 반 이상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팬데믹 때도 한 거의 일 년, 일 년 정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뭐 어려움이 처할 걸로 지금은 예상됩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오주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한 번씩 양봉으로 오주선을 꿰뚫어 주는데 결국 오주선 위에 캔들이 서야 되거든요. 어, 쓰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된 하락세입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파란색이 육십일선인데 이게 사-, 일봉상 육, 상승세로 바뀌려면 육십일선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육십일선 근처에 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십일선, 이십일선만 닿으면 이제 밀리는 그런 시츄에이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볼린저 밴드 보면, 어, 하락 채널이 약간 각도가 이렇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각도가 잡혀 있어서 벗어나기가 힘든 형국이 아닌가 뭐 싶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종목들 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오만 이천 원 테스트했는데, 어, 꼬리를 달고 살짝 반등의 기미는 만들어놨네요. 어쨌든 지금 삼성전자 하락한 다음에 지금 이평선 옆으로 누우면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죠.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오만, 오만 이천 원이죠. 오만 이천 원과 뭐 대략적으로 위에는 오만 칠천 원 정도인데 지금 박스권 하단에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이천 원을 꿰뚫는다면 사만 구천구백 원 당연히 이거는 뭐 침탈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주가가 또 한 단계 레벨 다운 될 수 있거든요. 아무튼 우리 코스피의 뭐 시장 또는 뭐 종목 너무 덤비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재차 지금, 음, 저점 테스트하러 들어가고 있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요점입니다. 여기 십오만 칠천 원을 깨느냐 문제고, 다행히 현대차하고 기아가 지금 바닥을 잡고 있는 모습이긴 해요. 현대차는 박스권 중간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평선도 횡보하고 있고, 기아는 지금 구름대를 계속 지키고 있어요. 음, 신기하죠? 그래서 요런 거는 약간 희망 섞인, 지금 기아는 특히 박스권을 돌파해 놓고 잘 지키고 있거든요. 그게 하나가 희망입니다. 차가 버티고 있다. 이제 금융주는 반등을 못하고 지금 계속 음, 하락 뒤 횡보하고 있고, 신한지주는 어, 케이비금융은 어, 다소 좀 잘 버티는데 신한지주는 하락세에 들어간 것 같아요. 하락 채널을 만든 것 같습니다. 삼성화재도 지금 음, 횡보하고 있고, 삼성생명도 거의 어, 횡보입니다. 횡보. 미래에셋증권은 조금 어, 하락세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금융주가 종목별로 조금 하락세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버티는 것도 있고 헷갈리게, 저 이게 일사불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 어, 그냥 아예 포기해버릴 텐데 이렇게 헷갈리게 만듭니다. 어쨌든 하락세인 건 분명하다. 삼성물산이 지금 계속 저점을 때리고 있습니다. 이평선들이 지금 사실 곧 삼각형 만들고 있거든요. 이게 결국은 깨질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음, 저점이 일치하면서 뭐 희한하게도 고점이 계속 이렇게 낮아지는 삼각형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빠져나갈 틈이 없는 것 같아요. 반등하거나 지금 아래로 뚫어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아마도 지금 상황은 나스닥 상황이 지배할 것 같아요. 나스닥이 조정이 얼마나 깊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삼성물산이 바닥을 깨버리냐. 그럼 삼성물산이 바닥을 깬다는 얘기는 삼성전자가 바닥을 깬다는 얘기고, 그러면 결국 코스피가 바닥을 깬다는 얘기거든요. 한국전력은 지금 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력도 저점을 깼기 때문에 이제 뭐 당연히 한국전력 같은 종목이 올라가는 게 이상한 거죠. 이, 이 올라갔던 시기, 어, 칠, 팔, 구, 십, 십일 이, 이 시기에 코스피가 엄청 하락했잖아요. 요런 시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조선주는 대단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나름대로 실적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삼성중공업도 버티고 있고. 아직까지는 시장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크래프톤도 다시 한번 박스권 밑으로 내려오는 모습이거든요. 아직은 저점 깨지 않아서 아직 뭐 죽었다고 볼 수는 없긴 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작은 박스권에 있었는데 작은 박스권을 밑으로 좀 침탈을 했네요. 여기 박스권 사실 저점을 좀 이탈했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저 박스권 유지하기 힘들 것 같아요. 밑에 하나 박스권. 셀트리온은 잘 버티고 있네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그나마 잘 버티고 있네요. 카카오, 카카오도 지금 반등한 다음에 계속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네이버도, 어, 네이버도 지금 한번 상승한 다음에 안, 떨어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하락 후 지금 박스권 돌입에 들어, 딱 박스권에 돌입했어요. 아무튼 우리 코스피는 특징이 박스권을 만드는 거예요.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은 박스권을 만들고 있어요. 결국은 코스피가 안 좋으면 결국 삼성 SDI 또 아래로 뚫게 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어, 박스권 하단을 이탈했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마지막으로 이차전지 중에 하락 안 하고 버티는 종목인데 마지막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현대건설은 뭐 하락세 그대로 진행 중이고, 지에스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하락세. LIG넥스원 방산주인데, 아, 바닥 한번 짚고 나서 좀 버티고 있긴 합니다. 지금은 조금 버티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대로템도 바닥 한번 짚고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고, 이게 반등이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가 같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곱버스입니다. 곱버스가 지금 <laughs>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박스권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곱버스를 산다고 해서 수익이 보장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상당히 뭐 느릿느릿 보면은 그 아래 큰 박스권 하나 만들어 놓고 위에 또 작은 박스권 하나 만들어 놓고 지금 박스권 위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아무튼 확률은 위에 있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지금 사실 구름대로 보면, 아니, 일목균형표상으로 보면 구름대 위에 기준선, 전환선, 주가 캔들, 뭐, 어, 정배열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곱버스가 뭐 아래보단 위로 갈 확률은 많습니다만 지금은 박스권 상당 부분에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는 역배열되어 있죠. 반대로 의문이고 역배열되어 있으니까 하락세인데 이것도 나름대로 또, 어, 쉽지 않게 사람들 헷갈리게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 아래로 뚫어버리죠. 이거는 아마 외국인이, 어, 일방적으로 떨어뜨리기보다는 현물을 좀 최대한 많이 팔고 싶은 거를 표현한 걸 거예요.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외국인, 어, 선물 옵션 포지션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현물은 육 개월 동안 팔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시장은 하락세예요. 근데 하락세인데 단기적으로는 결국은 외국인의 선물 옵션 포지션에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가느냐는. 지금 외국인이 선물을 좀 사는 척이 속임수죠. 어, 사는 척 하다가 삼천 계약 정도 플러스 시켰다가 지금 내리 또 팔면서 마이너스 오천, 사천오백 계약 됐습니다. 그래서 선물도 매도 포지션에 있고, 외국인이 선물을 파니까 아마 금, 기관은 선물을 산 다음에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시장은 하락하게 되는 거죠. 더욱더. 콜옵션입니다. 콜옵션은 마이너스인데 한번 살짝 샀네요. 마이너스 육천인데 어쨌든 위로 가는 거는 제한적인데 콜옵션도 조금 사긴 했습니다. 지금 콜옵션이 마이너스니까 위로 가는 거는 제한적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풋옵션은 더 샀습니다. 그래서 어제 만 육천 플러스인데 이만 이천이 플러스예요. 그러면 결국 풋옵션이 플러스다, 외국인의 그런 말은 아래로 가기는 쉽다. 그러니까 아래가 열려 있는 거죠. 그래서 위에는 닫혀 있고 아래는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선물과 현물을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 증시 자금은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정상적으로 됐어요. 개인들의 신용잔고는 계속 누적이 되겠죠. 어, 왜 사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